안녕하세요, 대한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신축 단독주택입니다. 고양시 내유동에 위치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도시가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폐수 직관이고요. 전기는 지중화 설계로 지하로 어, 들어갔고 대지는 백이십 평입니다. 주변 전경 모습인데 한 열아홉 가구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몇 번 소개해드렸던 전원주택 혹은 단독주택 그 근처에 있는 물건입니다. 건평은 전체 육십 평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이렇게 됩니다. 주차는 이렇게 뭐 다섯 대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네 대, 예, 마당에 이렇게 세워놓는 형태가 됩니다. 건물의 특징은 이제 중정이라고 해서 중앙정, 음, 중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대나무를 이렇게 심어놓고, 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평에 여기가 이십 퍼센트라서 건폐율이 마당은 나머지가, 어, 좀 넓게 빠진 형태입니다. 일 층이 스물네 평이니까. 건물 뒤편으로 가면은 이렇게, 에, 텃밭으로 쓸 수 있게끔, 예, 해놨습니다. 현재는 이제 고추가 심어져 있고요. 건물의 뒷문으로도 이렇게 출입이 가능하게끔, 어, 해놨습니다. 우측에 이렇게 잔디를 심어놨고 마당에는 이제 돌을 깔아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대나무를 심어 놓고 그 위에, 예, 가림막 비슷하게 조형물을 만들어 놓고 중정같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시면 우측에 신발장이, 어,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어, 수납 공간은 충분히, 예, 넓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우측은 주방, 좌측은 거실 이렇게 형, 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이제 방이 없는 구조, 어, 그런 형태이죠. 백이십 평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즉 이십사 평을 짓다 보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우측에 거실 화이트 톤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고, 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전면에 이제 창도 있고 좌측에도 이제 창이 있는 구조입니다. 뭐 창이 두 개가 있는 구조가 되죠. 어, 좀 이따 보시게 되겠지만 이 층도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뒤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 음, 깔끔하고 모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되어 있고요. 화장실 옆에는 히든 도어가 있는데 이 문을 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문이 또 하나 나오고 뒤로 이제 텃밭으로 이제 갈 수 있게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이제 좌측에 보시면 계단 밑에 창고가 있는데, 음, 창고가 좀 깊습니다. 뭐 단독주택에 살면은 이런 창고들은 필요하죠. 청소 도구를 놓는다든지, 음, 일 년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하는 것들, 짐들을 이렇게, 에, 놓는다든지 보관한다든지, 음, 이런 용도로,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주방을 보시기 전에 이렇게 주방은 이렇게 생겼고, 좌측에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럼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 보면 서브 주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냄새가 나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여기서 이제 음식을 하시고, 창문도 있고 뭐 환기가 아무래도 좀 더, 어, 여유로운 편이 될 테니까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텃밭으로 이렇게 바로 출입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시겠는데요. 음, 그 싱크대 하부장 위에 바로 이제 창문이 있어서 마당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제 그 중정 대나무가 심어져 있는 쪽으로도, 어, 샤시가 만들어져 있어서 출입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화이트 톤으로 음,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대 옆에 이제, 음, 냉장고, 어, 들어갈 수 있게끔 배치를 만들어 놨고요. 네, 이렇게, 예, 열고 닫고 드나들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제 주방을 거쳐서 오른쪽으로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이 층이 나오는데요. 계단도 뭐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마감도 깔끔하게 다 처리를 하였고요. 올라가시면은 이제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인데 한 세네 평 정도 이렇게 사이즈. 우측에 보시면 이제 안방입니다. 약간 베이지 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면 남향 쪽으로 이제 창문을 크게 냈고, 좌측으로도 이제 창문이, 예, 샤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개방감이나 이런 거는 좀 넓게 뽑아져 있어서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옆에 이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공간을 좀 넓게 뽑아서 어, 옷이나 이런 거 충분히 뭐 가능할 것 같고요. 다만 안방 화장실에는 이제 창문이 없습니다. 현장에 와서 보시면은 뭐 이 영상보다도 현장이 훨씬 더, 어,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에는 이제 작은 방 두 개가 있는데요. 우측에 이제 작은 방은, 어, 핑크, 약간 짙은 핑크톤. 남향으로 창문이 되어 있고, 우측 중정 쪽으로도, 어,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녀방이나 뭐 서재로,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뒤에 북향 쪽으로 이제 초록색 방이 있는데, 음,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고요. 거실을 지나서 이제 이 층 거실을 지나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은 이제 다락방이 나옵니다. 다락방에는 이제 보시겠지만 이제 마찬가지로 서브 주방이 되어 있고요. 작은 창고랑, 어, 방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옆에 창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창고 옆에 이제 다락방인데, 뭐 여기도 이제 서재로 쓰신다든지 아니면 그냥 단순 짐 보관용도 괜찮으시고요. 자녀가 많으시면 여기도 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옥상입니다. 옥상이 음, 여기다가 뭐 의자라든지 뭐 바베큐라든지 이런 거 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옥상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깔끔하게 유리로 마감을 했고요.
이렇게 돼서 이제, 어, 이 집에 대한 내부는 이제 다 보시게 되셨습니다. 음, 대지가 백이십 평, 일 층 이십사 평, 이 층 이십사 평, 그 다음에 옥상에는 이제 다락방과, 어, 서브 주방이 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도시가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폐수 직관이고, 여기는 양지마을이라고 해서 총 열아홉 가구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집이 이 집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분양이 되거나 매매가 되었고요. 자녀가 있는 분이나 아니면 부부 두 분만 거주하신다고 하셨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내유초등학교가 걸어서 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 그러나 지하철은 삼성역까지는 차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음, 요즘 자재비가 많이 올랐죠. 대지가 백이십 평에 바닥면적이 이십사 평이고 앞뒤 빼고 하면은 대략, 음, 한 칠십, 팔십 평 정도는 마당으로 쓰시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자재가 상승으로 인해서 요즘 주택가격 신축 그 건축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아마 감안해서 이제 나온 것 같고요. 주차는 마당에, 예, 주차하는 방식입니다. 워낙에 이제 요 양지마을 쪽은 제가 한 두세 건을 이제 소개해 드린 적이 있고, 그래서, 음, 이제 여기 이제 요걸로 끝으로 해서 이 마을은, 음, 양지마을은 이제 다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 하나 남은 거, 어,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고양시 내유동에 있는 신축 단독주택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